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구대디고요. 오늘은 유행 없이 신을 수 있는 국밥 신발 모음집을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 요즘 유행이나 트렌드가 너무 빨리빨리 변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지금 구매해서 유행 없이 최소 오 년은 신을 수 있는 신발을 한번 추천해 드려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코디까지 같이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까 신발 구매하신 분들은 코디까지 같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 많은 코디는 네이버 카페 게시글에 있으니까 요 게시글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스타일링 하시면 좋겠죠? 아, 요게 빠질 수는 없죠. 요런 단화류가 요즘에 완전 메인 트렌드라던가 이런 건 아니라고 해도 누가 어떻게 신냐에 따라서 가장 활용도 높은 신발이 컨버스 척 세븐티즈 단화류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베이직한 신발이라고 생각을 하고 스타일링하기에 따라서 폭넓게 활용 가능한 아이템이다 보니까 한 번씩 고민해보시면 좋은 브랜드죠. colorway가 정말 다양해요. 바이올렛, 브라운 컬러, 심지어 지금 블랙 컬러를 제외하고 다른 모델들은 할인도 또 하고 있네요. 컨버스 공홈에 컨버스 척 세븐티즈를 활용한 다양한 디자인들이 많은데 가장 기본이 되는 요 모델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seasonal 컬러라고 해서 그 시즌에만 나오는 한정 컬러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마음에 드시는 것들은 잘 선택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또 하나 좀 팁을 드리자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유행 없는 국밥 신발 같은 경우는 기본 디자인인 만큼 이렇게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을 진행했던 이력이 많습니다. 그래서 나는 기본 컨버스 척 세븐티즈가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협업 모델들을 같이 찾아보셔도 좋겠죠. 신발은 로우랑 하이가 있는데 편한 건 로우인데 스타일링 했을 때 예쁜 건 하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좀 호불호 차이니까 실제로 한번 매장에서 착용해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블루종, 뭐 데님 매치하고 신기에도 너무 무난하고, 뭐 이런 식으로 카고 팬츠랑 신기에도 너무 무난하죠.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이런 좀 카고 팬츠라던가 요즘 많이 입는 힙한 팬츠는 컨버스 척 세븐티즈 매치하기 애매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은데, 보시는 것처럼 스트리트 스타일에 요즘 트렌디한 무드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스타일링하기에 따라서 기본 아이보리 컬러도 이런 힙한 무드에 잘 연출할 수 있으니까 기본 신발로 하나쯤 있으면 진짜 좋은 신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끝없는 신발 중에 하나인 반스 슬립온인데, 반스 슬립온도 라인업이 다양한데 웬만하면 구매하실 때 볼트 라인들을 구매 추천드리고, 좀 더 손이 자주 가고 미묘한 차이지만 디테일에서 감성을 잡아주는 게 볼트 라인입니다. 뭐 요즘에는 반스도 그렇고 컨버스도 그렇고 메인 유행하는 아이템들은 아니다 보니까 잘만 찾아보면 이렇게 또 할인대로 구매가 가능해서 이런 것들은 지금 할인할 때 쟁여두면 좋겠죠. 반스 볼트들이 할인을 꽤 많이 하고 있긴 하네요. 지금 시기에 하나씩 좀 이렇게 구비해두는 것도 좋지 않을까. 반스 슬립온은 딱 요렇게 신는 게 국룰인 것 같아. 캐주얼 룩인데 감성 한 스푼 잡아주는데도 너무 좋고 아메카지룩 이런 쪽에 다 궁합이 좋은 신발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폭넓게 스타일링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또 여름 다가오니까 반스 슬립온 하나 정도 있으면 좋겠죠.
자, 그리고 다음은 같이 아까 얘기 드렸던 반스 어센틱 모델입니다. 요것도 기본 이런 코어 클래식 모델이 있긴 한데 구매 가능하다면 웬만하면 저는 볼트 모델을 추천드려요. 은은하게 outsole 높이라던가 이런 차이가 있어서 마침 또 할인하다 보니까 이런 때 같이 구매한다면 볼트 모델이 딱 좋겠죠. 코어 클래식 모델도 진짜 기본 아이템 중에 하나니까 올검 단화, 뭐 checkerboard 컬러 다양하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컬러로 스타일링 같이 참고해보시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스트랑 이렇게 좀 캐주얼하게 연출했을 때 포인트 주기에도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고 싶으면 all black 신어줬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요분 같은 경우는 좀 깔끔하게 black and white로 스타일링을 하셨는데 포인트 있는 레드 컬러 이런 걸로 한번 코디 컬러 확 잡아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 예전에 되게 많이 신긴 했었는데 요런 것들이 좀 근본 컬러긴 하거든. Sunflower 컬러 같은 경우는 아메카지룩 좋아하시면 하나쯤은 진짜 꼭 있어야 하는 신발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것도 지금 보면 뭐 무신사라던가 다양한 플랫폼에 지금 재고 여유있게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기본 단화류 컨버스랑 반스 선택하실 분들은 검인 말고 좀 다양한 컬러로 폭넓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진짜 찐 기본템. 이거는 무조건 오 년 신을 수 있어. 유행 없이 너무 잘 신고 있는, 저도 데일리로 너무 잘 신고 있는 나이키 에어포스입니다. 올백 에어포스랑 올블랙 에어포스 있는데 저는 개취로는 올백보단 올블랙이 더 좋더라고요. 뭐 이거는 진짜 취향 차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취향 맞춰서 선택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얘는 워낙 컨텐츠에서 소개를 많이 해드렸던 아이템이기도 해서 뭐 이것저것 뭐 얘기할 게 굳이 있나 싶긴 한데 또 빼놓으면 섭섭한, 에어포스도 보면은 다양한 colorway랑 소재로 다양한 신발 디자인이 나오기 때문에 올백, 올블랙 있으신 분들은 뭐 다른 컬러 선택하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캐주얼하게 패딩 입고 신발 매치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varsity 입고 데님 입고 여기에 스니커즈 딱 매치하는 느낌. 여기에 솔직히 반스나 컨버스 매치해도 좋긴 한데 에어포스 이거 진짜 못 참거든. 요게 딱 캐주얼하면서 스트리트한 무드 적당히 가지고 있어서 요즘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꾸안꾸룩 연출에도 너무 좋고, 그리고 신발 선택할 때 우리 또 키높이도 중요하잖아요. 에어포스가 단화류보단 은근히 또 굽이 있어서 손이 진짜 자주 가는 것 같아. 그래서 개인적으로 요즘 만족하면서 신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아디다스 가젤이고요. 아디다스 신발 라인 되게 많잖아. 그 중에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고 저도 너무 잘 신고 있는 가젤 모델을 한번 조심스럽게 추천드립니다. 기본 가젤 모델도 있고 가젤 인도어 모델도 있는데 요즘 신기에 좋은 신발은 가젤 인도어 느낌이더라고요. 신발 밑창도 그렇고 뭔가 독일군에서 있던 이런 디테일들과 신발 소재감들이 살짝 좀 가젤 인도어? 이런 쪽으로 딱 깔끔하게 넘어온 것 같아. 아, 근데 이게 화이트류에 예쁜 게 없다. 그것 때문에 삼바를 많이 사는구나. 가젤이 화이트류가 예쁜 스니커즈가 없네요. 좀 더 베이직한 colorway들은 삼바가 조금 더 많긴 해서 가젤도 괜찮긴 한데 삼바랑 같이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맨투맨 그리고 화이트 팬츠에 이렇게 스니커즈 같이 매칭해서 스타일링하기도 좋고, 하나쯤 구매해두면 사계절 내내 신을 수 있는 신발이 가젤과 삼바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조셉트 제이콥인데 독일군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독일군도 유행 없이 신을 수 있는 기본 신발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많은 독일군 모델 중에서 어떤 걸 추천드리는 게 가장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기존에 나오는 조셉트 독일군보다 이번에 새로 리뉴얼돼서 나온 게 저는 좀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뭐 그냥 기본 모델도 솔직히 상관없기는 해요. 근데 가장 조금 요즘 트렌드도 어느 정도 맞으면서 데일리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이 돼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all black 모델부터 화이트 스니커즈부터 좀 다양하게 컬러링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한 번씩 보면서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 두 가지가 가장 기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데님 팬츠랑 매치하는 캐주얼한 룩에도 너무 궁합이 좋죠. 그리고 또 여기 all black 독일군이 주는 시크한 맛이 있어서 뭐 이런 식으로 코트라던가 블루종 컨템한 무드로 스타일링을 하고, 캐주얼한 아이보리 독일군보다 all black으로 매치했을 때 이런 코디의 무드를 잡아주는 게 딱 있습니다. 요분도 가죽 자켓에 브라운톤 데님 매치했잖아요. 요것도 지금 돌아오고 있는 봄에 빼놓을 수 없는 스타일링 중에 하나인데, 이런 룩에도 무드 잡아주기에 너무 찰떡인 아이템군 중에 하나라, 독일군은 진짜 워낙 스타일링이 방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컬러를 올검이라던가 기본 아이보리 톤이라던가 핑크라던가 컬러톤만 잘 선택하시고 거기에 좀 더 다양하게 스타일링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뉴발란스인데, 뉴발란스는 하나로만 좀 정리하기 쉽지 않더라고요. 총 세 가지 모델 정도를 준비해봤는데, 가장 기본 캐주얼 룩에 잘 어울리는 오칠사 모델, 조금은 오칠사에서 얄쌍한 느낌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구구육, 아 나는 진짜 그냥 뉴발란스 끝판왕 요거 하고 뉴발란스 졸업할래 하시는 분들은 구구이, 이렇게 세 가지 모델로 같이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 보통은 사람들이 신발 살 때 화이트나 블랙이 조금 기본이잖아요. 뉴발란스는 디폴트로 가지고 가는 기본 컬러가 그레이다 보니까 기본 신발 뉴발란스에서 찾는다면 일단 일 번 그레이, 나머지는 취향 따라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캐주얼한 룩에도 너무 잘 어울리죠. 오칠사. 여름에는 뭐 반팔에다가 루즈한 데님 신고 뉴발란스 신어주는 뉴발란스 오칠사 모델 같은 경우는 신발이 좀 작게 나오다 보니까 오프라인에서 실착해보고 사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아니면 한 사이즈 반 정도는 up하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요거 진짜 좀 국룰 코디죠. 깔끔한 볼 캡에 야상 후드 집업, 그리고 이렇게 데님의 오칠사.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이나 네이비도 스타일링하기에 따라서는 되게 매력있는 신발이라 오칠사에서 구구이 모델들은 컬러를 다양하게 가지면 가질수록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컬러가 주는 또 매력이 되게 큰 신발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컬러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작년에 굉장히 유행했던 아식스인데, 아식스에서도 두 가지 정도 모델을 꼽아봤습니다. 조그백은 진짜 가성비로 학생분들이 부담없이 입문할 수 있는 기본 신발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젤카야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지만 그만큼 퀄리티라던가 디자인 값을 하고 착화감도 훨씬 더 개선이 된 모델이라 스트리트 무드의 신을 스니커즈 좀 투자해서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그백에서 젤카야노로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유명한 컬러도 많고 워낙 인기 있는 모델들도 많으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같이 한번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조금 얘기해드리고 싶은 건 조그백에서 진짜 괜찮은 게 아예 그냥 K 저격 신발로 나온 게 있거든요. 요거는 우리나라 한정 컬러로 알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실버랑 아이보리 톤이랑 블랙이 섞여 있어서 데일리하게 신기 좋은 런닝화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쿼드 폭도 거의 안 타는 기본 중에 기본 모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코트라던가 블루종 입고 시크하게 매치하는데도 너무 좋고, 이렇게 gorpcore로 입는데 포인트 주는 신발로도 너무 찰떡이겠죠? 캐주얼에서 street, gorpcore까지 좀 폭넓게 입으시는 분들은 오늘 추천드리는 신발 중에선 가장 잘 맞는 신발이 아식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식스 다양한 모델 중에서 고르면 여러분들도 예쁘게 스타일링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더비인데, 더비는 좀 어떤 걸 추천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더비도 유행이 안 탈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보시면 스퀘어 더비 유행했었고, 지금은 이런 구이디 형태의 동글동글한 더비 유행하고 좀 더 유행폭이 되게 다양하잖아요. 기본 신발 같아도 그 기본 신발 안에서 어느 정도 유행이 있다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떤 신발을 추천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버윅이 가장 근본 중에 근본, 가성비도 좋고 캐주얼한 룩부터 포멀한 룩, 클래식한 룩까지 폭넓게 스타일링 가능한 게 버윅이라 가장 그냥 기본, 유행 없이 오래 신을 수 있는 모델로 버윅 신발 준비해봤습니다. 요즘 트렌드에 맞는 가죽 신발 찾고 싶은 분들은 더비 모음 리뷰 영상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진짜 이거는 기본 클래식 버윅은 제가 두 개 모델 있어요. 이 모델로 all black 모델 하나 있고 버건디 모델 하나 있는데, 캐주얼한 룩, 빈티지한 룩에도 너무 매치하기 좋고 평상시에 너무 트렌드 쫓아서 입는 것보단 깔끔하고 클래식한 룩 즐겨 입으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추천드릴 수 있는 신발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클래식한 더비라고 데님에 또 안 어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데님 입고 셔츠랑도 궁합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클락스 왈라비입니다. 요것도 진짜 저 학생부터 계속 유행하고 기본템으로 사람들이 많이 찾던 아이템인데 아직까지도 진짜 너무 현역이고 정가는 이십오만 원대인데 뭐 할인이라던가 이런 프로모션 다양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십만 원 중반 정도에 보통들 많이 구매하시고, 스타일링 데이터도 너무 많고 입기에 따라서 캐주얼한 룩, 클래식한 룩, 뭐 스트리트한 룩 되게 다양하게 매치 가능한 모델이 클락스 왈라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클락스도 진짜 다양한 협업 모델 많으니까 너무 기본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다양한 협업 모델로 알아보시면 좋겠죠? 캐주얼하게 카라티랑 셔츠 그리고 와이드 팬츠 매치한 다음에 블랙 왈라비 매치하셔도 좋고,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 내고 싶으면 여기에 메이플 컬러 매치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이게 스웨이드 신발이라 구매를 하면 여름에도 잘 신을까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 클락스 왈라비가 반바지랑 궁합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구매하시면 사계절 뽕 뽑을 수 있는 스웨이드 신발로 클락스 왈라비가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유행 없이 신을 수 있는 국밥 신발들과 코디를 같이 한번 모아서 소개해드렸는데, 이번 연도 트렌드가 의미 없는 소비라기보다는 진짜 자기한테 필요한 거, 똑똑한 소비가 트렌드라고 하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기본 모델은 진짜 지금 구매하면 사 년 오 년 유행 없이 진짜 쭉쭉 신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구매할 때 어느 정도 퀄리티 있는 신발들 구매해서 오래오래 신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